자, 마지막 갑니다, 여러분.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핫! 핫! 2번! 핫! 홍준표! 핫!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2번. 서민복지로 꿈과 희망이 넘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 위기 극복할 방법, 안보가 경제다. 기호 2번 홍준표, 나라 위에 뛰는 2번 홍준표, 든든한 홍준표, 이글이글 타는 준표 바라봐, 이 안에 너 있다. 한국당 2번 좋아, 대승이 없는 네가 너무 화끈해서 좋아. 솔직하게 찍어줄 후보 난 홍준표 2번 좋아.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당당한 대통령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홍준표 2번, 서민의 대통령 홍준표 2번. 아, 됐다. 아, 완벽해. <laughs> 아니야, 보수라니. 난 그런 거 관심 없어요. 그냥 너네가